누구냐, 네 녀석은?
어? 아, 글쎄, 내가 누구냐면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귀여운 달의 요정! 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귀여운 달의 요정! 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귀여운 달의 요정! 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귀염둥이 달의 요정! 세일러문! 그리고 꼬마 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귀염둥이 달의 요정! 세일러문! 꼬마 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 사랑과 정의를 지키는 귀여운 달의 요정! 세일러문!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